오늘은 예멘의 현재 상황과 관련된 미국과 영국의 공습, 그리고 후티 반군의 홍해 선박 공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 예멘 내전과 후티 반군 소개. 후티 반군은 이란 지원을 받아 예멘에서 활동 중인 이슬람 수니파 단체로 1990년대에 알리 압둘라 살레 대통령의 부정부패에 맞서 결성되었습니다. 2014년부터 예멘 정부와의 내전을 벌이며 이란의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2. 홍해 선박 공격. 후티 반군은 홍해의 선박을 미사일과 무인기로 공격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미국과 영국이 해당 지역에 폭격을 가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홍해를 지나는 선박은 후티 반군이 이스라엘 지지를 선언하며 모두를 공격 대상으로 선언한 것이 시작인데 실제로 여러 선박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3. 후티 반군의 배경. 후티 반군은 이란과의 동맹을 강조하며 사우디아라비아를 적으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헤즈볼라와 유사하게 군사적 전문 지식과 훈련을 이란으로부터 받아왔으며 미국은 이란이 후티 반군에 무기를 공급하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4. 미국과 사우디아라비아의 비난. 미국과 사우디아라비아는 이란이 후티 반군의 홍해 선박 공격에 깊이 관여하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이란이 후티에게 사용된 미사일과 무인기를 제공했다고 주장하며 미국도 이란의 행동을 비난하고 있습니다. 5. 후티 반군의 영향. 후티 반군은 예멘 정부와의 내전으로 많은 사람들이 희생되고 집을 잃게 되는 등 지역의 불안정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유엔에 따르면 지난해 초를 기준으로 예멘 내전으로 사망한 이들은 37만 7천 명에 달하며 400만 명이 집을 잃었다고 합니다. 6. 결론. 이번에 미국과 영국이 홍해 지역에 폭격을 가한 것은 후티 반군의 선박 공격으로 인한 조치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국제적인 대응으로 한국을 포함한 10개국이 미영 공습에 대한 공동지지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예멘의 현재 상황과 관련된 주요 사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